감옥 중에 감옥인 징벌방으로 보냈을 때 사실 두려웠습니다. 방 안에 들어서자 철문이 철컹하고 닫혔어요. 그리고 양 벽면을 보니까 양 벽면은 말도 못하는 글씨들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마치 벽을 타고 오르는 담쟁이 넝쿨처럼 말도 못하는 욕설과 남을 증오하는 분노의 글귀가 가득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아, 자기를 낳아주신 자기의 부모조차도 욕설을 하면서 입에 담지 못할 그러한 욕설과 폭언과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이 벽에 빼곡하게 적혀져 있었어요. 심지어는 인간의 가장 표현할 수 없는 그러한 사진들까지, 사진이 아니라 그림들, 회개망측한 그림들까지 있었습니다. 그 징벌방에 갇히고 나서 그날 첫 밤을 보냈어요. 그 징벌방에 갇힐 때는 이불 두 장, 내가 원하면은 공책 한 권, 그리고 몽강 연필 있죠? 몽강 연필과 같은 조그만 볼펜이 주어집니다. 왜? 주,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것도 주지 않아요. 가장 필요한 것만 줍니다. 그 몽강 연필과 같은 작은 볼펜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될 겁니다. 독버섯처럼 번져나가고 있는 그 벽면에 온갖 욕설이 쓰여져 있는 그 벽면에다가 제가 제 키만한 십자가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십자가 다 그리고 나니까 그 십자가 안에는 말도 못하는 글씨들이 이미 쓰여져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덧칠을 했기 때문에 그 십자가 안에는 말도 못하는 욕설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 그날 밤 믿지 않으시겠지만은 정말 거짓말처럼 몸이 낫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떠오르는 노래소리가 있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좁은 길 나의 십자가 메고. 감옥 중에 감옥인 그 징벌방에서 있는 동안에 이 노랫소리가 그 십자가와 함께 제 저를 견디게 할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어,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